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편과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40대 여성입니다. 제 남편은 시아버지와 늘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요. 부자 관계가 좋지 않게끔 이간질하고 부추기던 동서까지 더해 아주 심란했었죠.
아가, 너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다.
네, 아버님. 무슨 말씀이신데요?
저번에도 말했었지만 너랑 내 남편 너무 야망이 없는 게 아닌가 걱정이 돼서 말이다. 하는 식당 일이라는 게 물론 좋기는 하지만 내가 운영하는 곳에 비하면 한참은 작잖니? 야망이 있으면 나한테 배우겠다고 하든지 아님 가게를 물려달라고 하든지 운이라도 띄울 수 있는 거 아니니? 어째 사업가 기질이 있는 건 내 장남 아니라 막내인 것 같아서 마음이 늘 불편하구나.
하지만 남편 나름도 밑에서부터 배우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걸요. 보시기에 성에 차지 않을 수야 있겠지만 당일 저희 나름 운영하면서 배우는 게 많답니다.
혼자 배워야 자기께 된다는 것도 어느 정도 선이라는 게 있는 법이야. 나한테 도와달라, 조언 좀 해달라 말하면 내 노하우 다 전할 수 있을 텐데 왜 고집을 부릴까? 아직도 지 애미 죽은 걸로 나 원망 중이라니? 내가 식당 일로 해외 방문 중이었는데 그걸로 언제까지 애비 피할 거냐고 좀 물어봐라.
아버님한테 아직까지 원망하고 있다기보다는 스스로 식당 일하면서 배워나가고 싶은 것 같아요. 물론 직접적으로 아버님한테 요청을 드린 건 없겠지만 옆에서 어깨너머로 배운 거 잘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으니까 내가 하는 말이다. 요즘 몸도 노쇠해져서 나도 언제 훅 가버릴지 모르겠다 싶은데 하나뿐인 장남이 가업을 물려받지 않고 엄한 곳을 헤매고 있으니 내 속이 편하겠어? 그러지 말고 아가, 네가 말을 좀 잘해서 내 식당 좀 물려받으라고 해보렴. 막내며 막내 며느리며 지들한테 물려주면 잘할 수 있다면서 비싼 선물에 뭐에 자꾸 주는데 이건 뭐 주겠다고 해도 코빼기를 비치지 않으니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는구나.
그이가 아버님 식당 물려받고 종사하면 정말 좋겠다 생각해요. 하지만 남편이 정말로 뭐 하고 싶은지를 제가 결정할 일은 아니라서요. 좋은 말씀 전해보고 안 된다고 하면 저도 사실은 어쩔 수가 없죠.
아무리 그래도 가업은 아들이 이어받아야 하는 법이야. 애비 도움 없이 작은 식당이나마 잘 꾸리고 있는 거 기특도 하고 지 애비한테 화났다고 기별 한 번 없는 것도 고집으로 보일 때 잘하라고 전해주거라.
감사합니다, 아버님. 늘 신경 써주시고 챙겨주셔서요. 남편, 나 아버님이랑 얘기하고 나서 꼭 해야 할 이야기가 있어서.
또 당신한테 잔소리했어? 그냥 동생한테 사업을 물려주지. 왜 자꾸 귀찮게 하신대? 아빠 사업 말고는 아무것도 안중에 안 두는 분이시잖아.
진정하고 내 얘기 차분하게 들어봐. 어머님 병원에 갑자기 실려가시고 그날 밤 돌아가실 때 아버님이 안 돌아온 거 당신이 아직도 원망하고 있는 거 알아. 그런데 아버님 나름도 이 일로 많이 힘들어하셨어.
아니야, 그랬으면 바로 내가 알아차렸지.
사실 얼마 전에 당신 몰래 아버님 댁에 방문한 적 있었거든. 식당에서 요리한 거 좀 챙겨서 드시라고.
나도 알고는 있어. 당신이 몰래 아빠랑 자꾸 친하게 지내는 거. 난 아빠 식당 물려받을 생각 없어. 당신도 친하게 지내는 거 그만해.
아버님 뵙는 게 식당 물려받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하여튼 청소도 하고 밥도 차려드리다가 알게 된 건데 어머님한테 쓰신 편지가 있더라고. 돌아가신 어머님한테 쓴 내용 같은데 읽고 나 눈물 났잖아.
아빠가 그럴 사람 아닌데? 바늘로 찔러도 피 대신 가게 양념 나올 정도로 요리밖에 모르는 사람이 아빠야.
안 그래도 당신 못 믿을까봐 찍어놨어. 아버님한테는 죄송스러운 일이지만 부자관계 회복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내가 아무래도 아빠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모양이네. 그래도 바로 엄마 아프다는데 해외에서 귀국 안 한 건 용서가 안 되지만.
가정을 책임지고 가족 부양하려면 늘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하시는 분이잖아. 어머님 마지막이실 줄 알았더라면 반드시 돌아오셨을 거야. 다만 우리한테는 약한 모습 안 보이시려고 혼자 감당하고 계셨던 거지.
심란하네.
그래서 말인데 동서네가 아버님한테 자꾸 환심 사려고 하고 사업 물려받으려는 거 이대로 두고만 볼 생각이야?
갑자기 왜 동생 얘기로 먼저?
식당 일에 관심 없던 동서가 비싼 선물까지 해가면서 아버님 사업 자꾸 탐내는 게 이상하잖아. 서방님도 나름 운영하는 사업 있다면서 돈 잘 번다 맨날 자랑하는데 무슨 사업인지 알려주지도 않고. 건실한 사업이라면 남한테 뭔지 잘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 내가 항상 들을 때마다 뭐 어려운 말은 늘어놓기만 하는데 순사기꾼 같더라. 당신이 아버님 사업에 관심 있고 아니고를 떠나서 동서네가 우리한테 뭐 속이는 거 있으면 그건 파악해야 하는 거잖아. 안 그래?
당신 얘기 듣고 보니 이상하긴 하네.
이상해? 뭐가 이상한데?
동생이 자기 사업체 탄탄대로라면서 SNS에 늘 자랑질하는 거 알지?
알지. 근데 막상 보면 렌탈한 차라든가 다른 사람 차량 앞에서 찍은 식으로 다 거짓부렁이었잖아.
동생이랑 어울리던 사람 중에 내 지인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사람 저 사람 안 가리고 투자하랍시고 수익률 200% 보장 어쩌고 하면서 꿀 발린 소리만 해대는 게 영 이상하다더라.
그건 뭐 이상한 수준이 아니라 대놓고 사기네. 동서도 이거 알고 있을까?
그건 모르겠지만 아빠 사업 자꾸 탐내는 거 생각하면 뭐 동생한테 협조하는 건 맞겠지?
그럼 나도 동서한테서 뭐 없나 한번 알아는 볼게.
동서, 혹시 지금 시간 괜찮아? 안 바쁘면 나랑 얘기 좀 할까?
왜 그러세요?
수익률 끝내준다는 서방님 사업 얘기 말인데 200%가 어떻게 가능한 건지 궁금해서.
어차피 일반인은 설명 들어도 이해도 못해요. 남편이나 나 같은 전문가들도 입적 벌어질 정도로 어려운 아이템이라.
적어도 가족끼리는 투명하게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동서네가 요즘 아버님 식당에 관심 가지는 거 알고 있거든?
그게 뭐 어때서요, 형님? 사업이라는 게 원래 문어발식으로 확장할 수도 있고 다양한 관심을 가질수록 좋은 거죠. 그리고 아버님 식당이라는 거 뭐 아주버님한테 물려준다고 확정난 것도 아닌데 문제될 거 있나요?
그야 맞는 말이다만 서방님 사업 망하면 우리 모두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그렇지. 남의 돈 끌었으면서 달콤한 말 해대는 거 보통은 사기꾼들이 하는 레파토리잖아.
봐봐요. 이럴까봐 내가 형님한테 뭐 믿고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비즈니스의 비자도 모르는 사람이 막 전문가 가르치려 드는데 1부터 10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식당일 말고는 문외한이시면 사기꾼이니 뭐니 판별하는 안목 정도는 기르셔야죠.
나 대학 다닐 때 경영학 수업도 듣고 나름 공부 많이 했어. 전문적인 용어 나와도 어려울 거 없으니까 편하게 말해봐.
아니요. 지금 형님이 저 대하는 태도 보니까 사람 의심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거든요.
내가 사과할게. 그럼 설명 좀 자세히 들을 수 있을까?
진심이 안 느껴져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긴요? 형님네는 그냥 평생 그렇게 작은 식당 운영하면서 빌빌거리면서 사시면 되죠.
말이 심하네, 동서. 그래도 내가 사과까지 하는데 자꾸 이렇게 나올 거야? 이러니까 오히려 더 수상해지려고 하네?
좋은 기회를 줘도 제 발로 걷어차는데 그래도 오구오구 하면서 떠먹여드릴까요? 형님이 아버님 식당 욕심내서 저 견제하는 거 훤히 다 보이거든요.
말했지. 나는 식당 관심 없다니까. 남편이랑 나 충분히 벌 만큼 벌면서 만족하고 있어. 누구랑은 다르게 식당 찾아주는 분들 신뢰로 대하고 있고.
아버님한테 비싼 선물도 못하는 한심한 며느리면서 뭐 그렇게 입을 털어대실까요? 욕심 내려놓으시고 제발 분수에 맞게 사세요. 저번 만날 때 저희 부부 비싼 차 타고 나타나니까 어디서 났냐고 시기하고 질투하던 거 아주 생생하게 떠오르네요. 대체 언제까지 자격지심 느끼실 건데요? 네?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요?
어디서 났냐 물어봤던 건 맨날 비싼 차 샀다고 해놓고 렌탈이거나 다른 사람 차거나 하는 식으로 기만을 하니까 그런 거지. 그걸 시기 질투라고 하면 범죄자 신문하는 경찰이 제일 시기 질투심 강한 사람이겠다?
개떡 같은 비유 아주 잘 들었네요. 형님이랑 더 얘기하기 싫으니까 그냥 앞으로는 말을 마세요.
이런 쉬운 비유도 이해 못하면서 다른 사람 어떻게 사업 투자하라고 설득하는지 모르겠다. 그럼 앞으로 나랑 남편은 그냥 동선의 사기꾼으로 생각하고 있을게.
맘대로 하시라고요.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할 일이 있을 거니까.
앞으로 손 벌리더라도 절대 도와주지 않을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평생 거지같이 사세요. 제발요.
뭔가 좀 캐물을라 치면 발끈부터 하는 동서. 저와 남편을 비롯해 아버님까지도 사기를 치려는 게 훤히 보였는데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시아버지에게 이 모든 얘기를 털어놓기로 맘먹었습니다. 아버님, 동서 일로 말씀드릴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요. 동서며 서방님이며 사람들 투자하라면서 끌어모으는 거 순사기 같아서요.
그건 또 어떻게 알게 됐니?
남편 나름도 조사해본 게 있고 저도 동서 추궁을 해봤는데 말이 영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구나.
아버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혹시 동서 내외 이상한 거 이미 알고 계셨던 건가요?
내가 식당 운영만 50년을 넘게 한 사람이야. 정신 멀쩡히 박힌 사람이라면 애들 하는 얘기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할 수가 없지.
아버님이 알고 계시다니 다행인데 그럼 왜 이제까지 식당 동서내외한테 물려줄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따지려는 게 아니라 정말 이해가 안 가서 여쭤봐요.
그냥 갈 마당이 되니까 다 부질없는 거구나 싶어서 그런다. 어차피 아들은 내 가게에 관심도 없고 둘째 며느리가 관심 가져주니 그걸로 기뻤는지도 모르겠구나.
아버님, 제가 감히 충고 하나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버님은 이대로 그이랑 관계 끊은 채로 계속 지내셔도 정말 좋으세요? 솔직하게 그이랑 터놓고 말해보시고 서로 묵은 감정 있으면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버님 나름도 그이한테 원하는 게 있겠지만 적어도 단 한 번만이라도 사업 인순이 뭐니 그런 얘기 없이 부자 관계부터 회복을 좀 하셨으면 해서요.
이제 와서 내가 무슨 염치로 그러겠냐. 지 애미 식당 일 때문에 버린 못난 애빈데.
그러지 마시고요. 조만간 아버님 찾아뵐게요. 제가 주선해 볼 테니까 지금 저한테 하신 것처럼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가 그래주면 정말 고맙겠구나. 안 그래도 나 살 날이 얼마 안 남아 유서까지 작성하려던 참이었다.
에이, 유서란요. 아버님, 오래오래 건강하실 거예요. 저는 남편을 설득해 아버님을 뵈러 갔습니다. 둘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없으나 부자간에 있던 오해와 앙금이 많이 해소된 것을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남편과 관계가 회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버님은 점점 기력이 쇠해지시는가 싶더니 잠들어 있던 중 돌아가시고 말았답니다. 장례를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동서는 또 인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아이고, 형님. 우리 말귀 못 알아먹는 형님.
갑자기 왜 이래 동서? 언제는 연락 다시 안 할 것처럼 굴더니.
글쎄요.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유산 다 우리한테 주기로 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나 보죠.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승자는 우리네요.
동서 참 무서운 사람이다. 아버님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돈 얘기야?
돈이 원래 인생의 전부인 거 모르세요?
그걸 모르니까 지금 형님이 이렇게 빌빌거리고 사시는 거예요. 아버님도 비싼 선물해주니까 형님보다 저 더 이뻐했고요.
아버님을 참 얕게 봤구나, 동서. 동서나 그이나 공평하게 사랑하려고 하신 분이야.
네네. 어쨌건 아버님 유산은 저희가 다 가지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따를게요. 어차피 형님네는 거지였으니까 지금처럼 살아도 아무 문제 없으시죠?
아버님만 제대로 파악 못했나 싶었는데 유언장도 제대로 파악 못했구나, 동서? 유서 보면 재산 상당은 동서네한테 주고 가게는 그이한테 물려준다고 돼 있는데 유언장 내용도 제대로 못 보는 사람이 뭔 사업을 한다는 건지 모르겠네?
네?
내가 밑줄 쳐놨으니까 여기 자세히 읽어봐. 재산은 동선에 주고 가게는 그이 준다고 다 적혀 있잖아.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효도를 해도 훨씬 더 많이 했는데? 그리고 아버님 재산인 거 다 처분해봐야 꼴랑 1,000만 원도 안 되는데 그걸 저한테 줬다고요? 알짜배기 가게는 형님네한테 물려주고 지금 이거 저보고 믿으라는 얘기예요?
동서 내외한테 가게 물려줘봤자 말아먹을 게 훤히 보이셨나 보지.
아니, 이럴 수는 없어요. 형님, 솔직히 가게 필요 없으시잖아요. 이거 저희한테 주세요.
아버님 결정을 존중해야지. 그리고 막말로 동서랑 서방님 사업이 그렇게 잘 풀리면 가게 이거 물려받고 안 받고는 별 문제도 아니잖아? 아예 돈으로 사서 인수해버리지 그래?
형님, 제발요. 저희 사업이 사실 요즘 좀 어려워서 위험한 일 몇 건 해결할 게 있어서 그래요. 제가 앞으로 형님한테 잘할 테니까 이러지 마세요. 네?
언제는 평생 거지같이 살라며? 앞으로 손 벌려도 평생 안 도와줄 거라며? 막말할 때는 언제고 왜 이제 와서 매달리는 거야?
제가 다 잘못했으니까 제발요. 아버님 가게 당장 안 팔면 저희 정말 죽어서 그래요.
어차피 망할 사업이면 그냥 지금 망하는 게 낫겠다 싶어. 나중에 남편한테 얘기해서 식당 종업원으로 써줄지 아닐지는 한번 고민해볼게.
아, 형님, 제발요.
결국 가진 재산을 자랑하며 저와 남편을 무시하던 동서는 죗값을 치르고 말았는데요. 번드르르한 사업인 양 사람들을 현혹한 죗값을 받아 감옥에 가고 말았죠. 종종 남편과 면회를 가지만 지금도 저희를 원망하고 있는 걸 보면 아직 정신 차리려면 한참은 멀었다 싶고요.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도 진정한 속내를 알기까지 그리고 관계를 회복하기까지는 참 고단한 과정이 있다는 걸 많이 깨달은 사건이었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